안녕하세요. 도리쇼핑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마사지용품입니다. 총 18개의 마사지용품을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천 기준은 판매량, 평점, 가격입니다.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. 가장 싼 상품은 3,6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49,900원입니다. 마사지용품의 평균 가격은 15,432원입니다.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6,159개입니다. 마사지용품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. 5위 상품입니다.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. 요 마사지볼로는 그냥 슬슬 문질러만 주면 될 듯. 와, 이거다 싶게 효과가 탁월한 것은 아니지만 그럭저럭 손 닿는 곳은 충분히 문지를 수 있겠습니다. 4위 상품입니다. 3위 상품입니다. 1위 상품입니다. 1위 상품입니다. 바쁜 사람들은 굳이 마사지 받으러 가지 않아도 집에서 간단하게나마 괜찮겠네라는 말로 위안을 삼으면서 잘 사용될 것 같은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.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